안녕하세요, 공돌아재입니다. 오랜만에 포스팅을 하는데요. 오늘은 그 어떤 것을 할 거냐면, 제 아이폰이 지금 배터리 성능치가 팔십 퍼센트 정도예요. 그래서 교체할 때가 됐거든요. 그래서 교체하는 영상 남기려고 합니다. 뭐 교체용 배터리는 뭐 여-, 중국 회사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노온 제품 샀고요. 알리에서 살려고 했었는데 알리보다도 네이버가 훨씬 더 저렴해 가지고 네이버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가격은 한 삼만 팔천 원 정도 하고, 뭐 구성품은 지금 배터리, 그 다음에 방수실, 그 다음에 배터리 그 부착하는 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공구가 뭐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걸로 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중요한 거를 사전에 좀 말씀을 드리면, 오른쪽, 그러니까 정면으로 봤을 때 마이크가 위에 있고 스피커가 아래에 있는 구조를 봤을 때 오른쪽에 그 커넥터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요 부분을, 이 부분을 이제 요걸로 이렇게 찔러 가지고 이렇게 이제 돌리게 되는데, 그거 하실 때 요 오른쪽 부분을 조심하셔야지 커넥터가 손상이 안 갑니다. 그거 빼고는 솔직히 그렇게 어려운 점은 없고요. 예, 진행해 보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처음에 해주실 거는 우선 핸드폰 전원을 꺼주시고요. 전원 꺼주시고, 그 다음에 유심칩을 빼주시면 됩니다. 유심칩 빼주시고요. 그럼 뭐 전원 꺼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나사를 보내주신 공구로 이제 풀르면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얘는 아마 별나사인 것 같거든요. 별나사가 들어있네요. 여기 보면 지금 별나사 보이시죠? 요 마크로 여기를 열어주시면 됩니다. 나사느가 이게 생각보다 작아서 요런 데다가 한 군데 모아주시면 좋고요. 나중에 이제 내부에는 아마 나사 길이가 좀 다르고 뭐 규격도 다르고 그래서 아마, 아마 테이프 같은 걸로 좀 붙여서 보관을 할까 해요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게 지금 요렇게 방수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런 방수실이 이제 안에 요렇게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드라이기로 가열해줘서 좀 녹이는 작업을 할 겁니다.
나사는 보통 이런 그 종이 테이프를 이용해서 하시면 나중에 조립할 때 조금 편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종이 테이프를 뭐 적당하게 이제 잘라서, 뭐 솔직히 이렇게 많이도 필요 없어요. 적당하게 잘라서 뭐 요렇게 붙여 놓으시고, 이제 뭐 위에서부터 이제 하나씩 박아 놓으시면 나중에 이제 할 때도 좀 편해요. 요거는 너무 요 지금 요 처음에 했던 요 나사들은 너무 차이가 나서 그냥 놔도 될 것 같고요. 요 안쪽에 있는 거 뭐 작업하면서 좀 보여드릴게요. 음, 우선은 요쪽을 다 뜯어야 될 것 같고요. 요쪽에 있는 나사들을 다 뜯어야 될 것 같고, 지금 보시면 나사 종류가 이렇게 별, 십자, 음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별, 나사 종류가 별, 십자, Y자가 있는데 요거 이제 잘 보시고 하시면 돼요. 처음에는 아마 삼각형이고, 요런 거는 그냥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지금 요 위에 요 엘시디 분해하기 위해서 요거 두 개 이제 분해해 주고요. 어, 요렇게 있던 거를 하고, 요 여기 지금 아까 제가 좀 조심했던 부분이 여기인데, 여기는 그냥 이렇게 끈끈이 같은 걸로 붙어 있는 거라 그냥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분해를 해주고, 이제 요 햅틱 부분 여기를 정리를 해주면 이제, 이제 빼기가 좀 쉬워지거든요, 배터리를. 그래서 요 부분도 좀 정리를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요 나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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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나사 이렇게 풀어줄 겁니다.
자, 이제 보시면은 주의하실 게 이제 이 배터리를 빼내면 돼요. 근데 배터리가 접착이 돼 있거든요. 지금 요 부분, 요 부분, 요 부분, 요 부분 이렇게 세 개가 접착이 되는데 요걸 잘 빼내셔야 되거든요. 이렇게 지금 제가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말아서 지금 화면 쪽, 그러니까 여기서 봤을 때 이쪽 방향으로 당기면 안 되고요. 이쪽 방향으로 당기셔야 돼요. 그게 중요해요. 이쪽 방향으로 당겨야지 안 끊어지고 이 위로 방향으로 하면은 무조건 끊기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살살살살 잘 당기는 게 중요합니다. 이건 진짜 조금 여유를 여유 엄청 주셔야 돼요. 조금 빨리 하시다고 그냥 하시면 무조건 끊어지거든요. 보이시죠? 끊어진 거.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. 예, 조금 음. 나머지도 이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당길게요. 예, 이렇게 다 했고요. 그러면 이렇게 바로 빠집니다. 자, 여기니까 요거 하나 더 떼고 커넥터 연결된 거 떼면 이제 분해가 되는 거죠. 아까 여기 좀 실패한 부분 조금 남아 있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요걸 잘못 떼면 이 배터리 떼는 게 정말 힘들어져요. 그래서 그거를 좀 주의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또 왜 그러냐면 요 바닥 부분에 이게 충전하는 포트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막 이렇게 헤라로 밀면 이게 또 상할 수가 있어요. 정품이고요. 이제 제가 구한 요거를 이제 끼워 줄 겁니다. 스티커 벗기고요. 처음에 할 때 요거를 이제 붙여 주겠죠. 근데 저는 세 개를 다 안 붙일 거고요. 어, 네 개인데 전체 네 개인데 전체 네 개를 다 안 붙일 거고 요거하고 요거만 붙일까 생각 중이에요. 음, 잘 들어오네요. 자, 이제 조립은 분해는 조립의 역순으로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. 음, 지금 요거, 요게 요, 요 지금 검은 거 보이죠? 집게로 집히는 요 라인이 요 바깥쪽 위쪽으로 나가야 되고 요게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 조립이 되네요.